어느덧 팔월 하순을 향하고 있지만 강한 햇살 아래 날은 여전히 뜨겁기만 합니다. 오늘 대구는 한낮에 삼십오 점 칠 도, 영덕은 삼십육 점 육 도까지 올랐는데요. 해가 져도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많겠습니다. 오늘부터 모레 사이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경북 남부 내륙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내일 오후엔 최대 사십 밀리미터까지 내릴 수 있습니다. 전국의 최고 체감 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내일도 덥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겠고요. 특히 전남권과 경남권에는 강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대구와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삼십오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봉화가 이십 도, 상주가 이십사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삼십이 도에서 삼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아침엔 이십사 도 안팎으로 출발해 한낮에는 동해안은 삼십오 도, 울릉도와 독도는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처서가 다가오고 있지만 더위는 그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말엔 하늘이 구름 없이 맑겠고 대구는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